안녕하세요, 홀리샷의 김대원 프로입니다. 여러분, 필드에서 한 번 정도는 비거리를 좀 내보고 싶다 하셨던 경우가 있으실 텐데요. 제가 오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죠. 저는 보통 페어웨이가 굉장히 넓고 음, 그리고 장애물들이 없는 홀에서 제가 주로 이 샷을 좀 치려고 하는데, 제가 클럽 스피드가 굉장히 빠르거나 혹은 거리가 많이 나가는 정말 장타자의 유형은 아니기 때문에 필드에서 한 번 정도는 이 샷을 꼭 쓰려고 하는 것 같아요. 일단 첫 번째로는 팔의 힘을 최대한 빼려고 노력을 합니다. 이 채와 팔이 채찍처럼 움직일 수 있게 팔의 힘을 빼려고 노력하고요. 두 번째는 스탠스를 좀 넓혀주려고 해요. 원래 하던 것보다는 원래 예를 들어 이 정도를 잡았다면 조금 더 넓혀주려고 해요. 이 이유는 체중 이동을 좀 최대한 크게 크게 움직이려고 스탠스도 좀 넓게 잡으려고 하는 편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공이 맞는 이 포인트가 최대한 늦어질 수 있도록 노력을 합니다. 어떻게 하냐면 제가 백스윙을 들어서 트랜지션 부분에서 왼발 앞꿈치로 최대한 체중을 넣으려고 쭉 아래쪽으로 쭉 프레스를 하고, 저희가 지면에 힘을 넣었던 것만큼 위로 올라오면서 회전을 하려고 노력을 합니다. 자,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팔에 힘을 빼고 스탠스를 원래 잡던 것보다 넓게 잡고 백스윙에서 내려올 때 최대한 왼발 앞꿈치에 체중을 누면서 손을 delay 시키려고 합니다. 이런 식으로 좀 공이 맞는 타이밍이 최대한 늦어질 수 있게 노력을 하려고 합니다. 뭔가 힘을 공에서 쓰는 게 아니라 좀 공이 맞고 지나갈 수 있게 채, 채가 휘둘러지는 소리가 왼쪽에서 좀 날 수 있게 하는 느낌입니다. 팔의 힘을 빼고 스탠스 넓게 쓰고 최대한 왼발 앞꿈치에 힘을 넣어준다는 느낌으로. 제가 보통 클럽 스피드가 한 백십 마일 정도 나오는데 한 사 마일 정도 더 나왔네요. 네. 근데 저는 비거리에서 가장 중요한 건 정타라고 좀 생각을 해요. 아무리 클럽 스피드가 빨라도 정타에 맞지 않으면 볼 스피드는 적게 나올 것이고, 그러면 당연히 캐리 토탈은 적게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이 스윙을 할 때도 피니쉬에서 최대한 밸런스를 잡을 수 있을 정도의 힘으로만 스윙을 하려고 노력을 합니다. 보통 아마추어 분들께서 비거리를 내려고 스윙을 하다 보면 피니시가 무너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, 그렇게 되면 사실 클럽 스피드는 빠를 수 있으나 공에 전달되는 힘은 현저히 떨어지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방법을 통해서 스윙을 하실 때 저희가 감당할 수 있을 정도의 힘으로만 스윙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런 식으로. 네. 그래서 어, 뭔가 폭발적으로 엄청 뭐 한 삼십 미터, 사십 미터가 나가는 스윙보다는 그래도 저희가 하던 스윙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은 상태에서 거리가 십 미터에서 이십 미터 정도 더 늘어날 수 있게 도와줄 수 있게 하는 팁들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오늘 필드에서 한 방 정도는 비거리를 내고 싶을 때, 어, 또 제가 실제로 필드에서 사용하는 이런 팁들을 좀 소개를 해봤는데요. 세게는 휘두르지만 저희가 피니시 때 밸런스를 잡을 수 있을 정도의 힘으로만 스윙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야 필드에서 한 번 칠 때 그게 오비가 아니라 진짜 십 미터, 이십 미터 더 멀리 갈 수 있는 샷이 나올 수 있도록 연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홀리샷의 김대원 프로였습니다. 여러분 모두 홀리샷 하세요.